안녕하세요, 아빠수달입니다. 긴급으로 찍은 영상 하나 업로드합니다. 제주에 살다 보니 제비를 구하는 날도 오네요. 이 영상이 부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되어 사라져가는 제비들을 조금이라도 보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건의 발달은 이렇습니다. 퇴근을 하고 집에 왔는데 저희 집 주차장에 새끼 제비가 제비집에서 떨어진 것을 발견하고 도저히 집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다른 차량이 혹시라도 밟기라도 하면 으 끔찍합니다. 날기만을 기다리며 거의 다 큰 제비였는데 그래서 이 녀석을 잡는데 거의 삼십 분 정도를 실랑이를 한 것 같습니다. 겨우 잡아 보호소 직원분께서 오시기 전까지 집에 보관했고 최대한 암시를 만들어 주려고 노력했습니다. 물도 떠주고 이마트 장바구니를 활용해서 최대한 어둡게 해주었습니다. 새들은 어두우면 안정을 찾는다는 잡식을 머릿속에서 꺼내어 보았습니다. 만약에 저와 같이 이런 상황이 발생하시면 일이공 콜센터에 전화하시면 당직이신 보호소 직원분께 바로 이관되니 일이공으로 전화주시면 됩니다. 경황이 없어 마구잡이 영상이지만 꼭 한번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저는 당연히 엄마 품으로 돌아갈 줄 알았는데 충격적인 전개가 펼쳐집니다. 끝쪽에 이유가 나올 텐데 긴 영상이 아니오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있거든요.
예. 아이고 참.
얘 좀 제법 날라요. 예.
다친지 아닌가?
예?
다치지 아닌가?
어, 다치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저랑 실랑이 했거든요.
예.
근데 집이 저기예요.
예.
저긴데 저기에는 못 놔주죠?
이, 이, 뭐, 놔두고, 이 제비들은 그냥 그 한 번 떨어져 나가면 어디 조그만 이상이 있으면 어미가 다시 밀어봅니다.
따로 보호소로 가야 되나? 예. 음.
이게.
아, 밀어요?
밑으로 예, 떨어져 버려요. 몇 번이고.
헐.
제비들한테만 특, 특이해서 그게 자, 그게 이제 자연도태라고 그러거든요.
아.
예, 제비들은 그런 특성이 있어가지고 건강한 아이들만 놔두고, 예, 미, 한번 떨어지면 다시 밀어버려요.
아. 아. 아, 그렇구나.
<laughs>
아, 그럼 얘는 어디로 가요?
아이강 치료해가지고 치료가 잘 되면 저 그냥 날려보내고, 예, 예.
어, 어, 어. 음. 어, 아, 자연으로.
제비 막 많이 입원할 때는 우리 입원할 때는 한 백여 마리도 막 입원합니다, 이게. 그러나 옛날은 이런 초가집 같은 데 있을 때는 둥지가 잘 붙었는데 요즘은 그 저 건축자재가 다양하게 나가지고 뭐 타일이나 뭐 탄소 섬유나 이상한 재료들을 하면은 장모처럼 습기 타면 그냥 둥지가 그냥 떨어져 버려요.
아. 네. 네. 음, 잘 안 붙.
예.
아, 둥지째로.
예, 그냥 제비도 요즘은 연구하시는 분들이 제비도 점점 줄어들어가지고 이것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이게 제비도.
아, 그렇구나.
그냥 서울은 아예 이제 제비, 제비를 안 다니고 한 마리도 안 다니고 왜 그러냐면 예, 그러니까 그 뭔가 그 찐득이나 뭐나 집 짓을 재료들이 흙이 있어야 아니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제주도도 계속 제비가 줄어들고 있다고.
어, 전 서울 살 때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예, 예, 예. 음, 저 집을 진흙 같은 걸로 쪼아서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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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럽니다.
어, 아이고.
자, 이게 예,
제 이름이요? 진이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